어, 법무부 장관님.
네.
법무부도
메모할 거리라도 주는 거는 법무부고요.
특활비 94억 내려보낸 거의 절반 정도를 총장 주머니 돈처럼 쓰는 그 상황에 대해서는 실태를 밝혀주고
아니 그러니까 장관님, 잠깐 잠깐 단정적으로 말씀하지 마세요. 아직까지 아무런 게 밝혀진 주머니 돈으로 썼는지 어떻게 썼는지 밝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까지 지급된 관례대로 대검에 일괄 지급하고.
법무부 장관이 290여만 원을 소년을 방문하면서 위로로 쓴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문제 제기를 하면서 적어도 작년에 94억 중에 적어도 50억에서 한 55억 정도는 수시로 쓴 이런 부분들에서는 어떻게 이렇게 너그러우냐.
그 서울시장이나 대선 출마 의향은 없으세요?
오로지 검찰 개혁의 사명을 가지고 이 자리에 왔기 때문에 그 일이 마쳐지기 전까지는 정치적 입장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.
그러니까 장관직을 그만둔 다음에는 그렇게 할 수도 있다는 말씀이세요?
그거야 알 수가 없고요.